내 페이스에 맞춰.
이렇게 이른 시간에 도둑이라도 든 줄 알고 깜짝 놀랐네요. 안녕하세요, 손님. 요 며칠 동안은 영업 안 해요. 옷 맞추실 거면 며칠 뒤에 다시 오세요.
꽃이 예쁘네요.
고마워요. 남편이 카네이션을 좋아했거든요. 저를 닮았다면서 보라색을 좋아했죠. FAC 대원이었어요. 부상을 입고 전역한 지 몇 년 됐는데 하필 신디케이트에 사고가 나서 급하게 소집됐죠. 그러고는 그렇게 떠나버렸어요. 죄송해요. 방금 묘지에서 돌아오는 길이라 진정이 안 되네요.
이해해요.
그래요? 당신도 비슷한 일을 겪으셨나요? 옷차림을 보니 손님도 FAC 부대 소속인가 보군요. 제가 지금 일은 못하지만 여기 있는 꽃은 얼마든지 가져가셔도 돼요. 손님도 기릴 분이 계신다면요.
저도 있죠. 그런데 아직은 추모할 때가 아니에요. 서구 상황을 잘 모르시나 본데 희생자가 아주 많아요. 오염된 시신을 처리하는 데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 공공장례는 연기된 지 오래죠. 남편분이 그곳에서 돌아가셨다면 다음 달에나 장례를 치르겠군요. 부인은 남편분을 어디에서 추모하신 거죠?
전 에이, 급하기는. 내가 알아듣게 잘 설명해 줄 수 있었는데 말이야.
그럴 필요 없어. 이 정도 공격을 피하다니. 네 실력이 이미 다 설명해줬어. 우리가 서로 맞붙어본 게 처음은 아니잖아? 암살자 아가씨? 네 움직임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어.
<laughs> 아직 농담할 여유가 있나 보네. 기분이 좋은가 봐, 경호원 아가씨. 웃는 얼굴 좀 보게 마스크 좀 벗어보지 그래. 계속 웃어. 평생 그렇게 웃고 있으라고. 평생이라는 게 가끔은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기도 하지.